끈을 잘라서 두 개야. 두 개의 정삼각형인데, 자, 넓이의 비가 1대 3이니까 한 개는 작은 거고 한 개는 큰 게 될 거야. 그러니까 넓이가 1대 3S 이렇게 될 거야. 말 됩니까? 그러면 한 변의 길이를 A, 한 변의 길이를 B라고 하면 이게 1대 3 넓이니까 A 대 B는 몇 대면? 루트 지금 1대 루트 3 되는 거는 당연히 자명한 사실이겠지. 요 정도까지 알 거고. 자, 큰 거의 한 변의 길이 B를 묻고 있는 거야. 자, 그러면 둘레는 A가 몇 개? 3개죠. B도 3개가 되고. 그러니까 3A, 3B 합이 21 더하기 9 루트 3인 거지. 그럼 A 더하기 B는 나누기 3을 하면 7 더하기 3 루트 3인 건 이해돼요? 그 다음에 1대 루트 3이니까 이 말은 1B는 루트 3A 된 거 이해됩니까? 그럼 얘를 먼저 여기 대입하면 돼. 말돼. 그럼 무슨 얘기야? A 더하기 루트 3A가 되겠지, B 대신. 그럼 얘가 정리하면 1 더하기 루트 3의 A 되는 거 이해돼요? 말돼. 그럼 이게 뭐라고? 7 더하기 3 루트 3인 건 이해되죠? A 구한 다음에 루트 3 하면 B가 되겠죠? 말돼. 일단 이거 정리하면 내가 계산식 한번 쭉 해줄게. 자, 그럼 계산해 봅시다. 그럼 내가 바로 할게. 자, A는 루트 3 큰 거 더하기 작은 거 7, 3, 3 이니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합차 공식을 이용한다 라는 것이고, 하면 분모는 3 빼기 1이니까 2가 될 것이고, 분자는 분배 법칙인데 그냥 하진 않고 루트 3이 있는 거랑 없는 거 나눠서 할 거. 7과 마이너스 1 해서 마이너스 7과 3 루트 3, 3이니까 3, 3은 9가 됩니다. 3 곱하기 루트 3 되고, 그 다음에 어떻게? 7과 루트 3, 3 루트 3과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게 A죠. 정리 다시 하면 얘는 분모가 2고요. 분자는 9 빼기 7, 7 빼기 3 이 돼요. 그러니까 A가 뭐라고 다시 정리하면 A는 약분하면 1 더하기 2 루트 3이 되고 거기에 루트 3을 곱합니다. 다시 분배 법칙 하면 루트 3, 루트 3 곱하기 제곱 2 곱하기 3 이니 6 더하기 루트 3이 되겠네. 알되니까 3이 찍으면 끝. 요게 B다.